반갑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이코 피플스 소속 엄성철입니다.
네, 스파링을 임하는 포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뭐 딱히 할 말은 없고요. 다음 방학 때는 또 덤벼 재영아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미국에서 공부하는 박지영이라 합니다.
아, 네. 그러면 스파링에 임하는 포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간짜장을 짜장으로 다시 밑으로 내리려고 왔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잡고 찍 때려준다 알았지? 잡고 준비. 대신 그 백스핀 안 돼, 알았지?
네.
자, 준비.
어, 그냥
천천히 차분하게.
상대 보고 눈 맞추지 마. 대답 안 해도 돼. 어, 잘했어.
조금씩 내려가는 거야, 알았지?
상대 보고서
네? 그래서 말 대답하면 안 돼, 대답하면 안 돼. 귀로 만들어.
차라리 붙어.
자, 2라운드 시작! 오호! 오케이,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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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오케이, go! 오, 좋은 작전이야.
그래, 차라리
다운이에요?
아니? 3, go! 집중, 집중! 오! 오! 아, 안 돼! 성철 개백! Left로 가야지, left. Upper left.
차라리 밀던지 해서 걸려.
오! 자, 움직임 없으면 안 돼.
계속 그거 안 되고 ducking만 할 거야.
툭툭툭 빵 돼. 성철 지치. Upper body, upper body. 아니, 그 말고 반대. 그래. 오른손 upper 왼쪽 body. 그래. 오른손 upper left body. 우와. 아! 아! 짬뽕 실패. 그냥 짬뽕이다 니는. 일어나, 일어나. 버틸 수 있어. 그렇지, go. 야, 쟤 원래 하던 대로 해. 계속 계속 때려. 겁먹지 마. 계속 달라들어. 그래, 끝까지.
때려야지. 더티 복싱 해야지. 재영아, 더티 복싱 바로 가야 돼.
상대 한
때려!
두 팔이 다 막고 있으면 어떡해.
지금 때려! 그래, 한 손 때려야지. Upper, left upper, left upper. 어이, 자, 빨리 스톱. 그 피 좀 닦아줘. 일로.
아이고, 잠시만.
풀지 마리. 가만히 있어. 풀지 마라. 끝났다. 자.